할렐루야. 예, 소망차고 희망찬 아, 이천이십육 년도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어, 축복합니다. 아, 오늘 우리가 이제 새벽에 이천이십육 년도 첫 우리가 새벽 예배 드렸는데요. 오늘 그 예레미야 애가 삼 장에 보게 되면 아, 그 예레미야의 그 통회하며 어, 기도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사 절에 보면 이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자, 나의 살과 가죽의 가죽을 쇠하게 하시며 나의 뼈들 꺾으셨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로 기도하는 내용 가운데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예레미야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나의 살과 가죽을 쇠하게 하시며 나의 뼈들 꺾으셨고, 어, 실제적으로 예레미야를 뼈를 꺾, 꺾은 것이 아니라 애통하는 마음으로, 어, 정말 그 남유다 백성을 바라보면서 너무 애통하는 마음으로 바로 기도하는 내용이 바로, 어, 예레미야 삼 장 사 절입니다. 음, 우리가 뼈를 깎는 거 얼마나 아픕니까? 그죠? 어디 모퉁이면 살짝 부딪혀도 아픈데 뼈를 꺾는다는 것은 얼마나 고통이 심하겠어요. 바로 이 남유다 백성을 향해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했던 예레미야의 모습을 보고 있죠. 자, 여러분, 남유다가 왜, 왜 멸망을 당했죠? 바로 바벨론을 통해서 멸망당했잖아요. 왜 멸망당했습니까? 바로 하나님 멀리 했기 때문입니다. 자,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님 어디 있냐? 하나님 없다 하고 말씀을 떠나버렸어요. 우상 숭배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벨을 통해서 멸망을 시켰거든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임에도 불구하고 남유다 백성들은 자기 생각을 붙잡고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 떠나버렸고 말씀을 떠나버렸고 또 하나님 없다고 고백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바로 바벨을 통해서, 어, 그 이스라엘 남유다 백성을 쳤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써 하나님 나에게 주신 귀한 복을 다 차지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가까이 하지 못하게 되겠습니까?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한 기도하면서 또한 제자양을 받고 예배를 안고 그렇게 하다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가까이 하게 되면 하나님도 날 가까이 하십니다. 거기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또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가는 거거든요. 자, 우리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하나님 더 가까, 가까이 하셔가지고 하나님 주신 나에게 예비하신 축복을 다 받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